네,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이한솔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가슴 성형 수술을 하러 왔습니다. full C에서 D컵 정도 원하고 있고요. 모양은 그냥 옆에서 보고 앞에서 봤을 때도 가슴이 있다, 오태가 난다 싶을 정도로만 원하고 있습니다. 일단 크기가 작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았고, 수영복을 입을 때 비키니를 아예 엄두도 못 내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수영복을 입더라도 뜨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누드브라를 차고 그 위에 수영복을 입는 게 좀 많이 불편했어요. 의사 선생님분들의 경력과 그 다음에 안정성을 우선순위로 뒀고요. 상담을 하고 확인을 하고 보형물을 직접 만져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호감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요즘 먹는 알약이나 이런 게 잘 나와서 먹는 것도 해보고 가슴 오일, 가슴 크림도 발라보기도 했었고 일단 효과가 없었고 그렇게 돼서 일단 수술을 제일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 이제 상담하러 가볼게요. 안녕. 일단은 모양 하나하나 잡아주시는 것도 되게 좋았고, 제가 비대칭 쪽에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한 설명을 해주셨고, 일단 수술에 대해서 되게 자신감 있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도 안정이 됐습니다.